캐나다조기유학, 토론토국제사립학교, OIA 토론토 국제사립고등학교에서 공부를 시작해야 하는 이유. 캐나다 명문대 진학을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캐나다 유학, 대형 학급에서 벗어나 체계적인 학습을 원하시나요? 캐나다 토론토에 위치한 아웃스탠딩 인터내셔널 아카데미는 소규모 클래스 기반의 맞춤형 교육을 제공합니다. 대형 학급에서는 놓치기 쉬운 세밀한 학습 관리를 통해 학생들이 자기주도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오아이에이만의 차별화된 교육 시스템, 온라인, 오프라인 병행 가능하여 유연한 학습 환경을 제공합니다. 오아이에이에서는 단순한 성적 향상이 아니라 학생이 능동적으로 학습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이런 학생에게 추천합니다. 대형 학급이 아닌 소규모 클래스에서 체계적인 지도를 받고 싶은 학생, 스스로 학습하며 창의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고 싶은 학생, 캐나다 및 북미 명문대 진학을 목표로 전략적으로 준비하고 싶은 학생. 오아이에이에서는 학생 한 명 한 명의 개성을 존중하며 각자의 목표에 맞춘 최적의 학습 환경을 제공합니다. 오아이에이에서 공부하면 캐나다 및 미국 명문대 진학 가능, 개별 맞춤 학습 관리로 최상의 학업 성과 달성, 고이, 고삼 재수생, 고등학교 성적을 업데이트하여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고자 하는 학생들 바로 지원하세요. 지금 바로 상담 신청하고 국제사립학교에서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세요.